있잖아, 이거 봐봐. 요새 코인 광풍이 불잖아.
그치?
그런데 막 침팬지도 투자하고 뭐고 앵무새도 투자한다는데 우리 꽁냥이 보고 한번 투자시켜 볼래?
진짜 좋은 생각이네.
꽁냥 지금 어디서 마노?
꽁냥이 여기 있다 지금. <laughs> 내가 지금 일하니까 지금 뭔가 싶어가지고 지금.
꽁냥아, 꽁냥아, 오늘 우리 한번 투자 좀 해보자. 어? 너희 손을 우리가 믿을게. 꽁냥아, 이거 봐봐.
그래. 꽁냥이 화이팅 여기.
꽁냥 여기 여기. 꽁냥 화이팅. 투자하실 생각이 없습니까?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건지러운가 보다. 그러면은 우리 투자는 어떻게 하십니까?
자, 이제 내가 치밀한 계획을 세웠어. 이게 우리 구독자님이 택배가 본기에 선물로 주신 떡메모지 드디어 사용합니다.
그걸 어떻게 하는데?
여기다가 투자 종목을 적어.
아, 여기다가 써?
그리고 나서 이걸 뒤집어놔. 그 위에다 꽁냥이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으로 사료로 유혹을 하는 거지.
그럼 꽁냥이가 추천해준 종목으로 돈 좀 벌어보는 거야.
아, 이제 대박납니다. 100배 갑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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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우리 이제 부자 되는 거야.
어머니, 코인이 뭔지 압니까?
코인 뭔지 모르겠네.
그럼 한 100만 원 투자해 보시겠습니까?
사람 하지.
<laughs> 그럼 꽁냥이 믿고 투자합니까?
하지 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럼 요 밑에 문구가 지나간다. 이거 투자는 본인의 결정하에 하시고 꽁냥이 책임으로 돌리지 마십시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코인 종목을 한번 골라볼게요.
<laughs> 아, 종목도 무작위로 있다. 이거 제일 싼 거.
그치, 그치. 내가 그냥 이제 보고, 할머니, 엄마가 고르면 되겠다.
아무거나 10개.
엄마가 아무거나 고르세요. 자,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이름이 잘 있어.
응.
엄마가 이름 좋은 거, 자, 이름을 한번 불러보세요.
펜티엑스.
펜디엑스, 펀디엑스입니다.
팬티엑스. <laughs>
펜티엑스.
<laughs> 펀디엑스.
자, 앉아.
이렇게 부르면 이렇게 써놓는 거야.
그렇죠. 자, 펀디엑스 갑니다.
비트, 트렌드,
비트, 비트, 토렌트, 토렌트.
트렌드, 토렌트.
어머님은 알고 부르십니까? 아무 때나 부르십니까?
아무 때나.
자, 그러면 이게 할머니의 1차 종목 선택에 그 다음에 2차 종목 선택이 꽁냥입니다.
<laughs> 뭐. 응. 응.
자, 얼마나 돈을 벌지?
응.
시아코인.
샌드, 토론, 토큰.
썬더 토큰 됐습니다. 썬더 토큰.
리페리오,
리퍼리움입니다. 리퍼리움 갔습니다.
롭, 드러버, 옵저버.
옵저버 갔습니다. 옵저버, 옵저버.
종목 선정 신중하게 잘하고 있습니까?
잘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좀 생소하십니까?
아니, 안경이 안 보여서 엠블.
엠블.
<laughs> 긴 건 안 한다.
안경이 안 보였어, 엠블.
어머니 못 읽어가지고.
지금 못 읽어가지고, 긴거는.
IOS, 스트, A, O, S, E, O, E, S, T.
IOST. I, O. 9개요? 그럼 한 개만 더 이제 해주시면 돼요.
페리, 푸, 푸토, 트로, 뭐?
자, 다시 천천히 읽어보세요.
페리, 프로, 트로.
캐리, 프로, 토, 콜.
콜.
에헤. 자, 틱톡 저 핑서 짱서님이 저희 그거로 팔로우를 하셨답니다.
종목 쫙 일자로 나열해 보시죠. 여기에.
자, 우리나라가 무비블록, 썬더토큰, 비트토렌트, 옵저버, 리퍼리움,
자, 하나씩 하나씩 봅시다. 자, 무비블록, 썬더토큰, 비트토렌트, 옵저버, 리퍼리움,
시아코인,
시아코인,
IOST,
IOST,
캐리 프로토콜,
캐리 프로토콜,
엠블, 펀디엑스 나왔습니다.
엠블, 펀디엑스.
일단 종목이 100개가 넘어. 그래서 할머니가 1차적으로 10개를 골라. 그리고 거기서 다시 꽁냥이가 2차로 고르는 거지.
꽁냥이 몇 개 고르게 할 건데?
꽁냥이는 일단 3개 정도가 안 좋겠어.
3개.
세 개.
3개 정도.
3개.
그걸 오늘.
그러면 3개 좋다. 어머니 꽁냥이한테 100만원 투자하시겠습니까?
투자할게.
이야, 이렇게 꽁냥이를 믿습니다.
꽁냥이 믿을 수 있습니까?
믿습니다.
<laughs>
<laughs> 투자는 자기 책임하에 하는 겁니다.
아, 그렇죠.
나중에 꽁냥이를 탓하는 건 없고.
응.
아, 그렇죠.
그럼 만약에 꽁냥이가 엄청난 수익을 올리면 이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코인 채널 하나 만드는 거야.
<laughs>
꽁냥이가 골라주는 코인. 이렇게 코인 채널을 한번 운영해, 생방으로 한번 운영해 보는 거야.
생방으로. 아니 오늘 우리 돈 딴 거는 꽁냥이 일단 추루 좀 사주고 맛있는 거 사주고.
아, 그렇죠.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러면 꼴면은 꽁냥이 며칠 금식시키라.
아니다. 지금 꽁냥이가 이제 여름이 돼가지고 이제 겨울 동안 푹신한 방석이었어.
그러면
근데 여름에 이제 조금 딱딱한 골판지 방석이 필요하거든.
응.
그걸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따면 꽁냥이한테 쓰고 꼴면
그렇지. 꼴면 꽁냥아 이제 저기 한 3일 금식하자.
응.
<laughs>
3개를 하나, 3개씩 하나. 그 다음 4개 하고. 오케이.
3개.
그럼 3개 해가지고.
3개 딱.
자, 꽁냥아, 해봐.
꽁냥이 지금 온다, 온다, 온다.
자.
저 꽁냥이 온다, 꽁냥이 온다. 꽁냥이가 1차로 선별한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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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아, 들어봐봐, 그거 뭔지.
아! 이게 뭐죠? 이게 뭐죠?
뭐야.
시아 코인 되겠습니다.
시아코인.
선정. 그러면, 자, 얘들은 이제, 아니, 안 돼, 안 돼.
3개. 치우고. 안 돼, 안 돼. 시아코인.
얘들은 이제,
어머니 이거 지키시소.
아, 먼저 들었는.
안 돼, 이제 저쪽 가자. 저쪽에 가서 해라, 저쪽에.
이쪽으로 가셔야 돼.
이거 버리고 저쪽에 해라. 꽁냥 너 기다리고 있어. 준비하고 있어.
자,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이 꽁냥아.
꽁냥 조금만 기다려.
자, 자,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이제 웃어, 웃어.
달려오면 안 돼. 자, 깔았다, 꽁냥아.
꽁냥이 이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뭐 먹을래? 있네. 아, 꽁냥이가 선택한, 잠깐만, 있자, 일단.
꽁냥이가 선택한 거는, 선택한 거부터 봐야지.
꽁냥이가 선택한 거는, 자, 짜잔!
선택한 거는, 짜잔!
엠블 당첨되셨습니다.
엠블! 어머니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엠블. 자, 너희들은 땡.
자, 치우고, 꽁냥이 여기서 저기 또 갔다가 바쁘다. 자, 이렇게 네 개, 아, 꽁냥이 온다.
자,
어머니, 꽁냥이.
<laughs> 이번에는 4개입니다, 4개.
4개 갖고 와야지. 한 개 더 갖고 와야지.
하나 더 어디 갔어?
저 꽁냥이 발 앞에 있다.
아, 꽁냥이 벌써 선택한 거야?
저 꽁냥이 막고 있어, 어머니 못 보게.
자, 일단.
못 보게, 못 보게. 못 보게, 못 보게.
자, 꽁냥아, 출동!
자, 꽁냥이 출동.
꽁냥이 출동! 출동!
오, 요거를 당첨되셨습니다.
오, 영어 꽁냥 고마워.
자, 이게 뭐야?
옵저버.
옵저버! 자, 나머지는 우리 꽁냥이 수고하셨으니까 다 드시도록 하십시오.
<laughs> 꽁냥 오늘 다 먹어라. 고마워. 너의 투자 능력을 한번 보겠다. 어머니 세 개 뭔지 한번 읽어보이소.
옵저버,
옵저버, 또,
또 엠블,
엠벌, 또
시아코인.
시아코인. 그럼 어머니 빨리 방에 가가지고 돈 가지고 있어.
응.
그 폰 가지고 있어 삽시다. 짜자잔, 짠짠짠짠.
짠짠짠짠.
자, 어머니 폰에다가 사겠습니다. 그 어머니 삽니다.
네.
일단 돈을 받아야지. 돈을 앱을 깔고 돈 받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무거워서 돈이 오는데 오래 걸립니다. 물론 돈이 이렇게 오래 걸리긴 오는데.
시아코인 33만 3천원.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옵저버
옵저버 샀습니다. 33만 3천원.
엠블 좋았어. 엠블을 샀는데
엠블까지 샀습니다.
33만 3천원, 33만 3천원, 33만 3천원. 2,700원 벌었다. 웃기지 않나? 이보라 4,500원, 5,100원.
와우!
와우 와우 와.
우리 고양이 돈 잘 벌인데.
<laughs> 7,000원. 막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한다. 와, 신기하네. 지금은 따고 있다. 사자마자 따고 있다.
이야.
응.
지금 총 매수가가 99만원. 그리고 오늘 저녁에 10시간 딱 기다렸다가 얼마 벌어지는지 고양이가 추천하는, 큰일 났다.
네.
어머니 까졌다. 이거 까졌다.
응.
글쎄.
까졌다, 까졌다. 한 개는 1.2% 올라갔고 한 개는 1.2% 까졌다. 저녁에 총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10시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응?
까졌다. 7만원 7% 마이너스 까졌다.
경자 씨 얼굴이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으세요? <laughs>
아니요. 괜찮아요.
꽁냥아, 니 투자왕 하자. 투자왕.
니 어쩔 건데?
어? 투자왕 하자. 지금 니 투자가 지금 실력이 지금 시원찮은데, 응? 투자왕 해야 되는데.
투자하게 보고 내라란다.
자, 이제 저녁이 되었습니다. 엄마는 <laughs> 잠이 들었고 할머니도 잠이 들었고 꽁냥이까지 잠이 들었는데 일단 수익을 한번 봐야 되는데. 오, 우리 꽁냥이 자다가 왔어. 열어보고 너 수익률 좋으면 추루 먹어야 되거든. 자, 수익률이 어떻게 되냐면 일단 빨개요. 그냥 빨개 빨개 빨개인데 화면이 잘 안 보이니까 캡처를 한번 받아볼게요. 너 오늘 잘했어. 너 오늘 찍어줘가지고 할머니 돈 많이 벌었어. 그래서 추루 줄게. 내일도 또 찍어줘. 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엠벌은 지금 18.25% 올라가지고 59,000원을 땄어요. 59,000원. 와, 완전 대박. 시아코인은 지금 2.89% 올라가지고 9,600원을 땄어요. 와, 그것도 대박. 그냥 잘했어. 옵저버는 마이너스 3.98%. 그래서 마이너스 13,000원. 13,000원 꼬랐는데, 어이쿠. 그냥 가나 꼬랐다고 하니까.
세 종목을 골랐는데 두 종목은 올랐고 한 종목은 내렸는데 하나가 대박이네. 엠블이 18%나 올랐고 전체적으로 몇 프로 올랐냐면은 5.68% 올랐어요. 와, <laughs> 대박인데 하루에 5.68%면 10일이면 56%, 100일이면 560%. 와, 그러면은 1년이면은 그래서 5.68% 올라가지고 56,267원을 땄어요. 할머니는 오늘 총 99만원을 투자해가지고 104만 7천원이 되었습니다. 우와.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코인이든 모든 투자는 본인 책임하에서 하는 거고, 오늘 저희는 꽁냥이 책임하에서 투자를 한번 해봤는데 의외의 56,000원, 치킨 2마리, 치킨 3마리, 꽁냥이 추루 간식 가겠습니다. 사랑해요. 바이.